대한민국에서도 귀에 필러를 맞으시는 분들이 간혹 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요. 중국에서는 귀 모양이 부루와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귀를 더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. 안 보이는 귀를 갖다가 보이게 한다거나 보이는 거를 안 보이게 하는 수술은 있어요. 필러를 맞아서 이렇게 보이게 하는 그 시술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예, 실명 케이스가 있어서 좀 찾아봤더니 중국 논문이고, 예, 어떻게 주입을 하고 어떻게 전후가 바뀌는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상대적으로 귀가 이렇게 나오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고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가져온 논문 실명 케이스가 나타난 거예요. 필러를 이렇게 주입을 해가지고 딱 하자마자 왼쪽에 하자마자 이제 실명 증상이 있어서 필러는 이렇게 녹였지만 왼쪽 눈이 실명 증상을 보입니다. 필러 시술은 안전한 시술은 아니에요. 예. 자칫 잘못하면은 피부괴사 실명이 될 수도 있어요.